그러면 큐알 결제? 오! 에어, 대박! 승인, 확인.
대박, 대박.
아, 정말 이 바야흐로 현금 없는 시대가 도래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제가 오늘 교수님들한테 제가 식사하고 음료를 대접할 텐데 비트코인으로 제가 결제하겠습니다.
네. 네. 오, 신신이시네요.
변하셨어요.
신세계를 한번 경험해 보시죠.
어휴.
알겠습니다.
네.
네.
과연 비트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할까요? 한 카페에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비트코인 가입 매장이라는데요. 와우, 초스피드로 결제 완료! 그런데 비트코인 결제가 일반 결제와 다른 게 하나 있습니다.
땅 리스팅인데 이건 아예 그냥
비트코인으로는 첫 번째 저희가 샀을 때는 영 점 영영이육삼구사고요.
오.
두 번째 샀을 때는 영 점 영영이육사사육으로 가격이 올랐어요. 올랐어요. 그러니까 단 일 분 차이로 이렇게 결제 금액이 달라진 겁니다. 엄청난 변동성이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가상화폐를 결제할 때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너무 변하니까 이걸 신뢰하기가 어려웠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근데 너무 심하다. 와, 같은 걸 샀는데, 그, 아니, 우리가 주- 주문한 그 시차가 일 분이 채 안 돼요.
네. 그럼요.
그렇죠.
일 분마다 계속 가격이 변하는 거야?
예.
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바뀌는 거를 자연스럽게 느끼면은 이런 게 잘 통용이 될 테고, 그리고 싫어하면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면 현금 써야죠.
화폐로 인정받기 위해선 무엇보다 신뢰가 중요하겠죠. 한 가지 분명한 건 현금 없는 사회를 넘어 이제 디지털 화폐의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유가 없이.
건데 지금.